이번 시간에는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가닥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는 supervisory panel하고 pre-action 밸브가 있죠. Supervisory panel은 지난번 강의 때도 설명한 적이 있는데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를 수동으로 기동하는 역할을 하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 pre-action 밸브가 바로 준비작동식 밸브죠. 이 기계를 먼저 공부한 사람은 쉽게 알 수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점차 이거는 가닥수 먼저 설명을 하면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도면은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가 설치된 계통도이다. 도면을 참조하여 배선수를 구하시오. 단 전원 공통선과 감지기 공통선은 분리하여 사용하고 pre-action 밸브에 설치되는 압력 스위치, 템퍼 스위치, 솔레노이드 밸브의 공통선은 한 가닥을 사용한다. 먼저 여기 종단 저항이 두 개가 있으니까 교차회로 방식이죠. 교차회로 방식은 루프는 네 가닥, 말단은 네, 말단은 네 가닥, 기타는 여덟 가닥인데 여기는 루프가 없으니까 요 말단은 네 가닥, 기타는 여덟 가닥 이렇게 먼저 숫자를 써주시고, 그 다음 supervisory panel하고 사이렌이 연결이 되어 있죠. 사이렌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두 가닥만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 그 다음 다 pre-action 밸브하고 supervisory panel 간 가닥수는 이 문제에서 그대로 가르쳐 줬습니다. 공통선은 한 가닥, 그리고 압력 스위치, 템퍼 스위치, 솔레노이드 밸브 이렇게 공압, 템솔 해가지고 네 가닥입니다. 다는 네 가닥. 그 다음 나 나가 이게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 supervisory panel과 수신기관 가닥수인데 이건 암기를 잘 해야 됩니다. 전전, 여긴 감지기 공통선이 별도로 분리해서 사용하라 했으니까 이게 들어갔는데 감지기 공통선은 이렇게 별도 얘기가 없으면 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전, 감감압, 템솔사 해서 기본은 여덟 가닥인데 여기는 감지기 공통선이 추가가 돼서 아홉 가닥이 되겠습니다. 전화선은 삭제가 됐습니다. 이거는 이십이 년도에 그 삭제가 됐기 때문에 전화선은 앞으로 모든 가닥수에서 다 제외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supervisory 판넬에서 수신기관 가닥수는 전전 감감압 템솔사, 즉 전 감압 템솔사로 이렇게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가로를 쳐놨는데 여기도 가로를 쳐놓고 요 이유는 다음 문제를 풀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유사한 문제죠. 그림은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의 전기적 계통도이다. 번호 가에서 바까지의 가닥수는, 단 배선수는 운전 조작상 필요한 최소 전선수로 쓰시오. 감지기선은 먼저 말단은 네 가닥, 기타 여덟 가닥에서 감지기선부터 써놓고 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upervisory 판넬하고 수신기관, 전전, 감지기 공통선이 없죠. 필요한 최소 전선수로 쓰라고 했기 때문에 전원 마이너스가 바로 공통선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전, 감감, 압, 템, 솔, 사 해서 여덟 가닥이 기본 여덟 가닥을 써주면 됩니다. 다음은 마, 사이렌선 두 가닥. 그 다음 요 그림이 아까 그 전번 문제하고, 전번 문제는 요 pre-action 밸브 하나만 갔는데 요거는 요 전체가 요 pre-action 밸브 하나라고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라 보면은 앞, 템, 공, 앞, 템, 솔에서 네 가닥, 네 가닥인데 여기 두 가닥으로 잘못 적혔네요. 네 가닥이도 네 가닥. 여기도 다가 공, 앞, 템, 솔에서 네 가닥. 여기도 공, 앞, 템, 솔에서 네 가닥입니다. 라, 네, 네 가닥. 그리고 가는 이제 여기서 세부적으로 또 분류가 되는데 솔레노이드 밸브로 가니까 솔레노이드 밸브선 두 가닥. 나는 피에스가 압력 스위치입니다. 압력 스위치 두 가닥. 다는 tamper 스위치 두 가닥. 이렇게 해서 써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supervisory 판넬하고 수신기관 가닥수는 전전 감감압 템솔사에서 전 감압 템솔사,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암기를 하면 됩니다.
다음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supervisory 판넬 내부를 그린 도면이 되겠습니다. 요 문제가 이제 가끔씩 한 번씩 나오는데, 요 밑에 전원 마이너스, 전원 플러스, 뭐 압력 스위치, tamper 스위치, 솔레노이드 밸브 이런 거를 비워놓고 여기를 쓰라고 이렇게 문제가 나오기도 하고, 여기 선로를 비워놓고 선로를 완성을 하는 문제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다 암기를 해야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supervisory 판넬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개략적으로 설명을 하면은 오른쪽이 이제 설명입니다. 이 푸시 버튼, 손가락으로 푸시 버튼을 눌러야 되겠죠. 이게 푸시 버튼입니다. 푸시 버튼을 누르면은 요 릴레이 F가 여자가 되죠. 릴레이 F. F가 여자가 되면은 요 에프에이 접점이 찰카닥 하고 달라붙게 됩니다. 달라붙으면은 솔레노이드가 바로 작동을 하죠. 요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을 하면은 준비작동 밸브가 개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준비작동 밸브가 개방이 되면은 이게 pre-action 밸브입니다. 준비작동 밸브가 일 차 측의 물이 이 차 측으로 이동을 하고, 물이 이동을 하면 압력이 떨어지죠. 그러면 압력 스위치가 작동을 해서 요 릴레이 피에스가 여자된다 그러죠. 피에스가 여자돼서 피에스에이가 달라붙게 돼서 전기가 흐르게 됩니다. 여기 달라붙으면 요 불이 켜지죠. 밸브 개방 확인 표시등이. 근데 평상시에는 tamper 스위치가 이제 평상시 게이트 밸브가 닫혀 있으면은 요 tamper 스위치가 폐로, 즉 닫혀 있기 때문에 밸브 폐쇄 확인 램프가 점등됩니다. 요게 닫혀 있으면은. 그래서 게이트 밸브가 닫혀 있다는 것을 알려준다. 그래서 tamper 스위치는 밸브가 개방됐는지 폐쇄됐는지 감시하는 이런 역할을 하는 스위치가 되겠습니다. 전원 표시등. 전원 표시등은 플러스에 이렇게 연결되어 있죠. 요는 밸브 개방 확인 표시등, 피에스에이, 압력 스위치 릴레이 피에스에이에 의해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tamper 스위치 끄터리에 밸브 폐쇄 확인 표시등이 있다. 피비 이렇게 푸시 버튼, 압력 스위치는 여기에 있고 에프 에이는 여기에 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암기를 해줘야 되고 몇 번만 그려보면 금방 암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예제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그림은 상당히 복잡해 보이는데 이것도 뭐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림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pre-action 스프링클러의 계통도이자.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앞에서 많이 풀어봤죠, 문제를. 발신기하고 수신기 가닥수부터 감지기 가닥수. 그리고 pre-action 밸브는 지금 풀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조건이 감지기 공통선과 전원 공통선은 분리해서 사용한다. 감지기 공통선 하나가 추가가 되죠. 기본 아홉 가닥이 되죠. 그래서 발신기의 경우에는 화재가 발생하여 단락했을 경우 경보에 지장을 주지 않을 유혈 조치를 하였다고 본다. 또한 수신기와 supervisory 판넬 사이에는 전화선은 없다고 가정한다. 그림을 보고 가에서 다까지의 가닥수를 쓰시오. 단 pre-action 밸브용 압력 스위치, 템퍼 스위치 및 솔레노이드 밸브의 공통선은 한 가닥을 사용한다. 먼저 감지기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종단 저항이 하나죠. 발신기에서. 그래서 루프는 두 가닥, 기타는 네 가닥에서 이렇게 회로수를 써주면 되고, 이쪽은 종단 저항이 두 개, 교차회로 방식이죠. 그래서 루프는 네 가닥, 종단은 네 가닥, 기타는 여덟 가닥 해가지고 요 감지기선부터 먼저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 다음 사이렌선은 두 가닥이죠. 사이렌. 그 다음 다 pre-action 밸브하고 supervisory 판넬과는 공통 압력 스위치 하나, 템퍼 스위치 하나, 솔레노이드 밸브 하나 해서 네 가닥입니다. 이건 앞에서 계속 푼 문제하고 똑같죠. 여기서 이미 또 답을 앞에서는 가르쳐줬죠. pre-action 밸브용 압력 스위치, 템퍼 스위치, 솔레노이드 밸브의 공통선은 한 가닥을 사용한다 해서 네 가닥이 됩니다. 나아가 이제 전전, 감감압, 템솔사 플러스 감지기 공통선에서 아홉 가닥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또 다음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것도 뭐 비슷한 문제입니다. 그림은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교차회로 방식의 pre-action 스프링클러 밸브가 설치된 지하 주차장의 평면도이다. 단 그림을 보고 가에서 나, 나의 가닥수를 구하시오. 가, 나.
그러니까 pre-action 밸브하고 supervisory 판넬하고 수신기관 가닥수를 구하라는 겁니다. 단 최소 전선수로 산정하고, 그러니까 감지기 공통선이 없다는 거죠. 이 말은 pre-action 밸브에 설치하는 압력, 템퍼, 솔레노이드 밸브 공통선은 한 가닥을 사용한다. 그러니까 네 가닥입니다. 나는. 가는 전전, 감감압, 템솔사 해가지고 여덟 가닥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조금 문제가 복잡해졌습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최소 전선수를 사용하는 계통도에서 층별 가닥수를 산정하시오. 먼저 가는 이제 압력 템퍼 솔레노이드 공통선에서 네 가닥. 여기도 네 가닥, 네 가닥은 다 똑같습니다. Pre-action 밸브하고 supervisory 판넬은. 근데 문제는 이제 나는 앞에서 푼 문제와 똑같은 겁니다. 기본 여덟 가닥. 최소 전선수니까 감지기 공통선이 없어서 전전, 감감압, 템솔사에서 여덟 가닥인데 다부터는 이제 가닥수가 변합니다. 여기 전전은 똑같고 감감압, 템솔사 여섯 가닥 곱하기 이를 해줍니다. 요 두 번째 층은 지하 이 층은 지하 일 층 요거는 세 개죠. Supervisory 판넬이 요 세 개일 때는 전전은 똑같고 감감압 템솔사 곱하기 삼을 해줍니다. 그래서 제일 앞에서부터 여기 가로를 별도로 쳤던 게 요거는 supervisory 판넬이 증가하면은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된다. 요런 표시로 앞에서부터 계속 가로를 그 쳐놓은 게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또 풀어보겠습니다. 준비작동식 스프링클러 설비 최소 전선수 사용하는 계통도에서 층별 가닥수를 산출하시오. 단 pre-action 밸브용 공통선은 각각 배선한다. 이때까지 푼 문제 pre-action 밸브용 공통선은 그 하나를 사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요건 각각 배선한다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가, 가닥수는 템퍼 둘, 솔레노이드 둘, 압력 둘 해가지고 여섯 개 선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여섯 개 선. 이게 앞에 하고 다릅니다. 그 다음 나 같은 경우는 최소 전선수니까 감지기 공통선이 없죠. 그래서 전전, 감감압, 템솔사에서 여덟 가닥. 다 같은 경우에는 감감, 압, 템솔사 곱하기 이를 해가지고 열네 가닥. 라 같은 경우는 곱하기 삼을 해서 이십 가닥이 정답이 되겠습니다.